2022년 11월 19일 후아유. 주님, 오늘 아침에는 시편 1편 전체 말씀을 히브리어로 낭송하였습니다. 아직 많이 낭송하지 못했지만 하루 정도 또 오늘 이틀째 낭송하였는데 이 낭송할 때 내 안에 하품이 나왔고 또 다른 변화는 집중력이 더 생겼습니다. 그리고 또 생각 가운데 잡생각, 악한 생각이 예전보다는 훨씬 적게 나고 이 히브리 말씀을 큰 소리로 담대히 낭송할 때 마음속에 뭔가 모를 자신감과 당당함이 느껴졌습니다. 또 전심으로 선포할 때 더 그런 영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주님, 오늘은 이 히브리어 1편 성경 낭송한 것들을 들으면서 하루 일과를 또 하루 종일 또 보내겠습니다. 오늘 주문이 많아서 아침부터 밤까지 일해야 됩니다. 피곤치 않게 하시고 함께 일하는 식구들 지치지 않게 하시고 감사함과 기쁨으로 오늘 일과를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